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요 앞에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습니다. 아, 집사람이 빨리 들어오라고 했는데. 채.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넓게 좀 누워서 편하게 좀 쉴까 해서 여기는 가방을 한쪽으로 빼놨습니다. 원래는 가방을 놔두고 베개를 놔두고 기대서 이제 사용했는데, 또 이제 편하게 누우려면 또 여기가 또 짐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요것을 어디다 치워놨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꼼지락 매트형 침낭입니다. 아, 이 침낭이 항상 깔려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뭐 이제 지금 밖에 나가면 한 영하 7도 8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상시로 깔아 놓으면 요거 침낭도 접었다 폈다 하는 것도 은근히 일입니다. 접어 놓으면은 부피도 커가지고 어디다가 놔둘 수도 없고, 뭐 위에 루프박스에 넣었다가 뭐 또 꺼내자니 귀찮고, 그래서 선택을 한 게, 상시로 깔아 놓으면서 때로는 매트처럼 사용을 하다가, 때로는 침낭으로 사용하는 거죠. 침낭채로 깔아놔도 이제 부하지가 않아요. 매트형 침낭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배터리 케이블로 뭐가 보면은 복잡해요. 근데 왜 이리 안 복잡해요. 다 탈거도 다 되고, 또 그렇게 이제 깔끔하게 나름 신경 썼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가방을 여기다가 매달아 놨습니다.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차크닉이나 캠핑을 가게 되면 어지간한 짐들을 또 운전석에다가 또 당겨 놓거든요. 그러면 그 가방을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그러면 휴지나 지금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있거든. 안 보이구나. <clears throat> 이제 몰리 파우치 같은 파우치들을 뭐 요런 데나 요런 데나 달 수 있어요. 몇 개. 그럼 달아 놓으면 바로 이제 열어서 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술용 백입니다. 옆으로 멜 수도 있고 들 수도 있고 가방처럼 멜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몰리 파우치 백들이 다 이제 부착이 되거든요. 여기 놓은 이 몰리 파우치 이런 것들이 사이즈별로 뭐 기능별로 저 가방에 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즉각적으로 이제 쉬게끔 세팅을 해 놓은 거죠. 좋습니다. 우리 보면 <clears throat> 우리 또 이제 <clears throat> 삼촌들 보면 피난처로 따지면은 주차장밖에 없어요. 차죠 그냥. 근데 저는 <clears throat> 피난처인데 이렇게 개인만의 공간을 <laughs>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뭐 갈 데가 있으니까 편하게 피난을 당해도 편하게 있다 가는 거죠. 뭐 이런 <clears throat> 승용차, RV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좀 요렇게 좀 간단하게 좀 즐길 수 있는 요런 것을 좀 만들어 놓으면 유사시에 요긴하게 사용을 합니다. 대신 나올 때는 키는 챙겨야지. 나왔는데 키가 없으면 도루묵이죠. 말짱 도루묵. 그래서 이게 운전석 때문에 안 돌아가는 조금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쉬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팔 하나 딱, 양반 자세로 이렇게 쉽니다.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다가 가야죠. 아, 날씨가 추워요. 이제, 이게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이제 밝은 조명을 켰는데요. 이제 꺼야지. 끄고. 오, 야광. 야광, 야광. 전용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라이트를 켜서, 그래서 좀 보여야 되니까 이 정도.
아, 이거 좀 잠깐 나가서 뭐 하고 싶은데요. 귀찮아요. 별로 이렇게 나가서 이제 해도 하는 것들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잠깐 하고 뭐 몇 시간, 한 2시간 쉬고 올 거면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어중간하면은 여기 지하 벙커에 있습니다. 예, 좋아요. 뭐 이게 뭐, <clears throat> 그치. 콘크리트 보면서 또 즐기는 거죠. 항상 그냥 운전만 하고 시간 있으면은 그냥 앉아서 즐기는 것 같아요. 그죠? 쉬는 거죠. 쉬기도 하고 즐기기보다는 <clears throat> 쉬는 거죠. 그리고 또 킨 김에 뭐 또 뭔 말씀을 해드릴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게 차크닉이나 차박이나 뭐 이제 아이템 이런 것도 뭐 많은 것도 아니고 한정돼 있고 그러면은 이제 컨텐츠라고 하나요? 컨텐츠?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런 게 없죠. 항상 키면은 똑같은 화면. 근데 저는 화면은 똑같은데 약간 조금씩 변화가 있어요. 약간 틀린 그림 찾기 같은 그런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지정물 합판인데요. 지정물에다가 한 달 후기를 올리니까 1,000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인지 관계자분이 배워간다고. 그렇습니다. 유튜브 같은 것들은 뭐 이제 영상 같은 것을 이제 자기가 이제 즐기고 뭐 요렇고 이제 활동하는 영상을 올리는데, 때로는 핵심적인 거는 거의 정보죠. 유튜브 같은 것은 <clears throat> 뭐 장소, 맛집, 아이템, 뭐 신기한 것들, 생활용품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얻어가고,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또 드리고 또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정물 그 관계자분이 배워간다고 좀 깔끔하게 해놨나 봐요. 바깥쪽이. 이 바깥쪽이 제가 봤을 때도 깔끔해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영상 하나 찍어 놓은 거 있는데, 거기도 이제 후기를 좀 올렸습니다. 후기. 요게 먼저 올라갈지 고게 <laughs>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고게 먼저 올라가겠죠. 그리고 집사람이 영상 찍으면은 이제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끊으라고. 근데 이제 꾸역꾸역 이제 올리고 있는데 알더라고.
그래갖고 잠깐 나갔다 오는데도 빨리 기어 들어오라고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랬는데, 뭐 좀 이제 뭐 찍으면 되지. 그리고 영상 이런 거 찍는 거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제 뭐 저 처음에 영상 보면은 어버버 합니다. 막 이상한 헛소리도 하고 처음 영상 보면은 막 그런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게 영상을 찍으면은 내가 이것을 즐기는, 차크닉이나 캠핑을 즐기는 건지 영상을 찍는 건지 그런 게 약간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보면은 제 영상 같은 경우는 그냥 직선적입니다. 편집이 없어요. 뭐 편집하고 뭐 앵글 바꿔가면서 하고 싶은데도, 처음에 쇼츠 1분짜리 만드는데도 몇 시간 걸려갖고 찍어갖고 올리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지금 예전에 쇼츠 영상 로봇 피규어 그 영상 보는데도 야, 내가 저거 어떻게 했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이렇게 좀 어설픈 영상들인데, 음악에 맞춰갖고 이제 로봇들이 막 움직이는 건데 지금 하라 그러면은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왜냐면은 한 반나절 걸렸거든요, 1분짜리 만드는데. 그리고 이제 뭐 차크닉이나 이런 중간에도 저도 어디 캠핑 가서 찍는데도요, 이게 하여튼 뭐 그래요. 이게 예, 놀기, 이게 쉬려고 왔는데 영상을 찍고 막 이렇게 담는 것이 중간에 보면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가족들이랑 갔는데 영상 뭐 찍다 보면은 좀 불편한 점도 있고 그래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배제하고 뭐 이런 컨텐츠, 이 영상들이 많이 업로드하고 그러는데요. 대단하신 거예요. 그렇게 막 찍고 올리시고 뭐 이런 정보 같은 경우도 공유도 하시고 이런 거 보면, 그치. 그래서 그런 거 하잖아요. 좋아요는 구독자의 힘이 됩니다. 뭐 그런 말씀 하잖아요. 저는 뭐 좋아요하고 구독자는 처음부터 그런 거는 생각한 적은 없고요. 그냥 간간히 이제 처음에 이제 로봇 피규어 하면서 조금 이제 캠핑 이런 것도 좋아하고 이제 올렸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정보 좀 되시라고, 그리고 지갑을 지켜야 되니까, 그리고 중복 구매도 피하시라고. 제품들 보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제 영상, J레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이 몇 분 있어요. 제가 보면은 뭐 구독자도 많은 것도 아니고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 않지만은 그 중에 일부분 몇 분이 도움이 많이 됐다, 막 그런 댓글 달면은 기분 좋지.
그 한두 개 이제 댓글들이 올라오는데 좋죠. 만약에 제가 영상 하나 올려가지고 두세 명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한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그분이 한 분, 두 분이 즐기면서 내가 추천을 하고 나의 이런 영상이나 이런 시스템들을 보고 따라 하시면서 편하게 즐겁고 그분들한테 행복감을 주면은 그건 뭐 하나 올려갖고 두세 명 이상 좋아하면은 끝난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올리는 것도 대중 없죠. 시간 나고, 왜냐면 저도 이제 생활 하면서 중간에 뭐 시간 나고 이럴 때 짬짬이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한두 분들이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약간 세팅 방법이나 저랑 좀 생각이 비슷하신 분들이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맞다, 그렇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J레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됩니다. 안 될 수가 없어요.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저도 이거를 수년째 사용하고 있지만은 이제 약간 분석도 좀 많이 하는 과예요. 그러면은 저게 과연 좋을까? 아, 요렇게 하면 어떨까? 말까? 그럴까? 생각을 합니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편안함을 위해서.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약간 <clears throat> 현실 차박이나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한편으로는 또 딱딱하게 보는 면도 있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 반면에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많은 거죠. 그래서 그리고 이게 이 야외에 나가잖아요. 차박 나가 그러면 진짜 현실입니다. 현실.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잖아요. 내 맘, 내 뜻대로 뭐 되지 않는 뭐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내 뜻대로 되거나 편하게 차크닉이나 차박을 하려면은 동선이나 이런 템들을 많이 과감하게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 뜻대로 되고 내 편한 대로 됩니다. 왜냐? 몇 개 없으니까. 그럼 움직임도 줄죠. 그리고 설치하는 것도 줄죠. 왜냐면은 이제 캠핑은 모르겠는데 만약에 뭐 차박이나 네이 차박, 뭐 1인 차박 같은 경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해갖고 가서 버너 하나 키면 끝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뭐 날씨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아이템들이 필요한 거죠. 이제 핵심적인 것들 뭐 한두 개밖에 안 돼요. 여름에 봐야 뭐 필요한 거는 더우니까 모기장이잖아요. 모기장. 그럼 모기장에다가 <laughs> 창문 다 열고 선풍기 있으면 끝나잖아요. 그리고 뭐 겨울 해봐야 뭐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 환풍 시스템, 그리고 따뜻한 뭐 침낭 같은 거, 뭐 USB 매트, 아니면 뭐 가스 히터, 기본적인 거 몇 개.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죠. 그러면 끝나죠. 그럼 어지간하면 끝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 마음대로 다 되는 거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눈보라가 치든 주차만 하면 다 되는 거죠. 또 이렇게 해서 이런저런 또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 영상 같은 것도 보면 <clears throat> 도움이 되면 됐지 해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아이템 같은 경우도 보면 조금 좀 오래 쓰고 조금 괜찮은 거 있잖아요. 좀 주로 많이 사용하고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거 요것밖에 없거든, <laughs> 사용하는 게. 이게 이제 없어요. 이제 뭐 추가로 뭐 되거나 할 것도 없고, 이제 사다 걸리면 죽어요. <laughs> 탄핵 당하는 거지, 탄핵. 그분만 탄핵 당하는 게 아니라 저도 잘못하면은 탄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굳이 많이 필요 없는데 왜 이게 한두 개씩 증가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여기서 이제 그만해야지. 없어, 필요도 없죠 뭐. 뭐 시에라컵 이런 것도 위에 다 있거든요. 냄비 큰 거, 원형으로 된 거, 뭐 사각으로 된 거 다 안 써, 안 써. 다 필요 없어. 그냥 간단한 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반합 정도 하나는 필요하죠. 반합. 사각으로 된 좋은 반합. 근데 제가 이제 티타늄 원형으로 된 거 1000mm짜리 하나 갖고 있는데, 반합으로 하는 게 좋아요. 반합이면은 뭐 한 1500mm 정도 되는 사이즈 반합 되면은 거기에 뭐 라면 끓여 먹고 찜 쪄 먹고 뭐 하고, 고기 같은 경우도 불판이 따로 없어도 거기다가 오일만 둘어가지고 구워 먹으면 그거 하나로 어중간하면 끝납니다. 왜냐면 1인 차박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간단하게 먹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두 개 이상 버너로 끓일 수 있는 두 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국 하나 끓이고 뭐 밥 같은 거를 뭐 끓인다거나 구워 먹거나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이 하나로 위주로 거의 음식하는 것들을 해 먹거든요. 근데 뭐 고기를 끓여 먹고 고기를 구워 먹거나 그럼 한 가지. 그리고 아니면은 고기 아니면 국물 요리 같은 거, 밀키트 그러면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 반합 요 하나면은 상황에 맞춰서 해 먹을 수 있으니까 그거 하나면 끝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불판 하나 정도. 아, 불판 하나 있습니다. 저 투합 반합 건데 그것도 이제 스테인레스 버전하고 코팅 버전이 있어요. 근데 코팅 버전은 저는 이제 싫어하고요. 그냥 생으로 된 스테인레스 하나 있어요. 요 사각으로 된 팬 하나 있고, 그리고 미니 팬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한 번 쓰고 한 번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차량 안에서 이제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팬도 조그만 거 선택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큰 거 선택을 하세요. 물론 이제 버너에 따라서 클 수 있는 게 한정적이지만 어중간하면은 큰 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고기 같은 것도 보면 기름 같은 거 무조건 튀겨요. 그럼 면적이 넓어 버리면은 고기 몇 점 올려도 기름 튀겨도 그래도 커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큰 거 있으면은 야외에 나가서도 바로 그냥 큰 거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거의 그 정도 사이즈면 돼요. 진짜 가족 뭐 3, 4인 가족 뭐 이상 가지 않은 이상은 그 뭐 한 30cm, 뭐 40, 50cm 뭐 이런 그리드인데, 그 외적인 것은 1인 2인이면은 한 요 사각 네모난 거 하나면은 구이 어중간한 거면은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또 그렇습니다. 없습니다. 항상 뭐 없지. <laughs> 그림도 맨날 똑같아. 그래도 조금 바꿨습니다. 여기 가방도 걸어놓고 <laughs> 넓게 직관적으로 쉽게 이렇게. 조금 쉬다가 이제 또 가야죠. 가방 또 원위치 시켜야지. 가방 쉬고 이제 요 가방을 원위치 시켜야지. 가방을 놔두고 그냥 또 자는데 그래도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맨날 똑같은데 조금 변화되는 영상을 올려야 되잖아. 이렇게 360 안 되는구나. 걸리는구나.
아, 그리고 이제 제 영상 보면은 가끔씩 한두 명씩 외국인 손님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또 뭐 영어로 이렇게 막 써놓으시고 뭐라고 썼는데 very 뭐라 그러는데, 씨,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래서 이제 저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외국 사람도 보면은 국적도 좀 알릴 겸, 어차피 뭐 음향은 나가지만 그래서 또 태극기도 그려놓습니다. 뭐 좋아하고요. 그래서 아마 유튜브 만약에 혹시라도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만약에 보게 되면은, 아, 요 태극기 같은 거 하나 정도는 딱 해놓으면은, 아, 한국 사람들도 차박을 잘 하는구나, 잘 꾸며서 이렇게 또 PR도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좀 나라가 조금 정신없죠. 그래서 아니 뭐지, 10시네. 이제 가야겠습니다. 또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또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는 파주의 단발신사님, 아, 그분 단발신사님 말을 좀 해드릴까? 그분도 <clears throat> 유튜브는 하진 않지만 카페 활동을 좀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단발신사님이라고. 그분도 제가 이제 하는 세팅들을 조금 긍정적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분의 이제 사진을 보게 됐는데 저랑 세팅하는 취향이 비슷하시더라고. 요거 그분이 먼저 요거 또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 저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변형을 해서 만드는데, 아, 이것도 아이디어 괜찮다고. 선풍기. 그래서 그 단발시사님, 아, 또 시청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게임도 좋아하시고 뭐 택티컬 권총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저는 권총 예전에 좋아했죠. 좋아하고 장난감으로 빠져버렸죠. 트랜스포머로. <laughs> 게임기 좋아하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수고하세요.